산업위생관리기사는 산업 현장에서 위생과 안전을 관리하는 전문 자격증 중 하나인데요. 현장 작업 및 실내 환경에서 안전을 유의하는 담당자로서 작업장에서 발생되는 화학적, 물리적, 생물학적 유해 요인을 파악하고 유해 물질을 관리해 교육 훈련, 근로자 보건 관리 업무를 통해 산업위생 관리를 맡음으로써 대부분 산업안전보건법상의 보건관리자에 선임되기 위해 취득하곤 합니다. 보건관리자는 근로자의 안전과 건강을 보호하는 직무를 맡는 사람인데요. 산업안전보건법이 개정됨에 따라 안전 기준이 강화되어 소규모 사업장은 반드시 안전보건 관리 담당자가 필수로 있어야 하고요. 안전관리자에겐 산업위생관리기사 자격증이 필수이기 때문에 수요도 높고 현재로서 가장 취업이 잘 되는 자격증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기술 자격증은 내일